실제로 근로자들이 받은 지급명세서고요. 요거는 교사의 급여명세서인데요.
공무원 연금이다 보니까 공제 금액이 좀 많죠?
삼백사십인데 공제 총액이 백십만 원이에요.
헥톡
사회초년생이 알아두면 평생 도움되는 세금수다 텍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활동가 희원입니다.
저는 한지우 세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첫 번째 시간인데요. 먼저 세금이 무엇인지, 내 소득과 세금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지급명세서를 보면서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근로자들이 받은 지급명세서고요. 동의를 받고 가져왔습니다.
헥톡
급여 명세서는 급여 내역, 공제 내역 이 두 가지로 구성되는데요. 급여 내역에는 기본급, 상여급, 기타 수당이 구성되어 있고요. 공제 내역에는 각종 보험과 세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내가 받는 것, 그리고 공제되는 것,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다는 뜻인 거죠.
네, 맞습니다.
지급 총액이 이백이십칠만 원 정도고 실지급액, 세후 월급이라고 하죠. 그 월급이 이백삼만 원 정도 되는 거네요. 근데 이게 되게 기본적이에요. 정말 <laughs> 항목이 심플하거든요. 내 지급 명세서는 저렇게 심플하지 않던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다른 샘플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헥톡
요거는 이름만 들으면 다 아실 IT 대기업 사무직의 급여 명세서인데요. 어, 너무 부럽다. 여기에 막 동호회비, 편의시설 사용료, 피트니스 사용료 이런 게 들어가 있어요. 이래서 다들 좋은 회사 가라고 하나 봐요, 부모님들이. 아닌데 우리 회사도 좋은데. <laughs> 보면요, 여기 소득세, 주민세라고 나왔는데요. 여기는요, 소득세, 지방소득세 이렇게 나와 있어요. 뭐가 다른 거예요?
선거도 총선, 지방선거가 있듯이 세금도 국세, 지방세로 있어서 국세 경우에는 행정 전반에 아우르는 세금이고요. 지방세 같은 경우에는 지방자치단체에서 필요한 금액들을 이렇게 회수하는 그런 개념입니다.
어, 그냥 소득세는 제가 나라에 내는 세금인 거고, 저는 서울 시민이니까 주민세는 서울시에 내는 그런 세금인 거네요.
네, 맞습니다.
아, 그렇게 따로 내는 거구나. 근데 여기 보면요, 그 위에 세금 말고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뭐 이런 게 들어가 있어요. 요거는 뭐예요? 세금이랑 다른 거예요?
사 대 보험과 세금은 엄연하게 차이가 있습니다. 내역을 보시면 국민연금, 저희가 퇴직 후에, 그리고 건강보험, 저희가 아팠을 때, 그리고 고용보험은 실업 상태에서 실업급여를 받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목적을 가진 세금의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소득세, 지방소득세는 국가 전반에서 비목적세 개념으로 사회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사용하고 있는 세금으로 회수하고 있습니다.
헥톡
요거는 교사의 급여명세서인데요. 한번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아까 사 대 보험 중에 국민연금이 있었잖아요. 근데 국민연금 대신에 공무원들은 일반 기여금이라고 국민연금보다 좀 더 많은 금액을 떼가고 있습니다. 퇴직 후에 연금소득으로 생활할 수 있게끔 하는 게 공무원 연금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공제 금액이 좀 많죠?
삼백사십인데 공제 총액이 백십만 원이에요. 솔직히 저 같으면 억울했다. 비교해보면요. 여기는 이백이십인데 공제 총액이 이십삼만 원. 여기는 사백구십인데 공제 총액이 이렇게 합하면 한 팔십오만 원 정도? 여기는 아까 얘기했듯이 삼백사십에 백십만 원 이렇단 말이에요. 이게 비율이 다 달라요. 근데 원래 세금은 그 비율이 법으로 정해져 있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다 달라도 되는 거예요?
대한민국은 소득세에서 누진세율 구조를 채택하고 있는데요. 누진세율은 소득이 많은 자에게 많은 세금을 부과하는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내가 받는 돈에 똑같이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이렇게 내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은 소득이 조금 더 적으니까 삼 퍼센트 내고 이 사람은 소득이 조금 더 많으니까 육 퍼센트 내고 뭐 이런 식으로 아예 비율 자체가 커진다는 말이신 거죠?
네, 이게 응능 부담의 원칙이라 그래서 부담 능력이 적은 사람들은 적게 부담하고 많이 부담할 수 있는 사람은 많이 부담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더 많이 벌수록 더 많이 내는 구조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근데 생각해보면요, 제가 고소득자라면 조금 이게 형평성에 어긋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떠신가요?
남들보다 소득이 높다는 건 나 혼자 이루어낸 게 아니고 국가와 사회의 인프라를 통해 또는 교육을 많이 받아서 사회의 배려를 많이 받은 만큼 사회에 기여를 하는 의미에서 누진세율 구조는 고소득층에게 많은 세금을 부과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내가 사회의 배려를 더 많이 받은 만큼 조금 더 기여해라 이런 말인 거죠?
네, 맞습니다.
맞아요. 요즘 돈이 돈을 번다. 그러니까 자본이 있어야 나중에 더 버는 돈이 더 생긴다. 막 이런 말도 있잖아요. 이게 되게 불공평한 것 같거든요.
이렇게 고액 자산가들에게 형평성 있게 과세가 되지 않으면 부의 고착화가 일어나고 부의 재분배 효과가 떨어져서 부자들은 계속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은 계속 가난해지는 문제가 생깁니다.
좀 더 공평하게 만들기 위해서 누진세율이 적용되는 거다. 이렇게 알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헥톡. 올해 칠월에 정부가 세제 개편안을 발표를 했습니다. 몇 년 만에 소득세 세율도 바뀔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쪽에 보이는 게 현행 세율표고요. 이쪽에 보시는 게 이번 정부가 칠월에 발표해서 개정될 것으로 예상하는 세율표예요. 요 두 개 부분이 바뀐 거거든요. 상대적 저소득 구간입니다. 과세 표준의 숫자가 늘어났어요. 올해 같은 경우는 천사백만 원을 버는 사람이 십오 퍼센트 세금이 떼이는 건데 이게 바뀌는 거에 따르면 천사백만 원 버는 사람이 육 퍼센트만 떼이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요, 저소득층한테 되게 좋게 바뀐 것 같아요.
최하 구간의 경우에는 세율을 낮춰준다고 해도 이미 면세점에 도달했기 때문에 저소득층을 위한다기보다는 소득 기준으로 칠천만 원에서 일억 오천만 원 사이에 있는 분들이 가장 절세 효과가 큽니다. 연소득 이천사백만 원 이하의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세부담의 차이는 없다고 합니다. 반면에 소득이 칠천오백만 원에서 일억 이천 이 사이의 구간에 있는 경우에는 세부담이 가장 많이 줄어드는 구조로 개정이 된다고 합니다.
아, 그러면은 저소득층은 오히려 차이가 없고 한 조금 더 버는 사람들한테 세액이 면제되는 그게 더 크다는 거죠. 절세 효과가.
네, 이게 단순히 구간으로 보면 안 되고 찬찬히 계산해 보시면 눈 가리고 아웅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조금은 듭니다.
사실 상대적 고소득층한테 유리하게 개편을 하게 되는 거네요.
이처럼 소득세가 국가 전반 세금 중에 가장 큰 비율을 차지하지만 이외에도 법인세, 재산세 등 다양한 세금이 존재합니다.
나는 이렇게 조그만 방에 사는데 왜 사람들은 종부세를 갖고 그렇게 난리인지 알고 싶다면 이 편에서 만나보면 될 것 같아요. 알아두면 좋은 세금수다 택톡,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